Let's go for it. 5, 6. Everybody's jam. Go. 1.
2, 3, 4, 5.
Pump it. Stay on beat. Stay on beat.
그래서 오늘은 빌리의 부트캠프 태보 동작 총 영상 길이가 56분입니다. 다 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ands are up. And we go 1, 2, count it. Tap. That's it. Get your chin in the cage. Bend the knees. Count it.
가볍게 스텝.
Count it. Lean forward just a little bit. Last set of 8. Go. 1. Count it. Work it. That's it. Make sure you twist that wrist. Work it.
지금까지는 재밌습니다.
Work it. Work it. Get that speed back going. Circle. Working those triceps. Do it again. Let's go. Circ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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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Jab out. Jab. 1. Jab. Nice jab out. There you go. Let that jab go. Lead leg. Work it. Count it. I hear you guys back here. Work.
<laughs> 계속 움직이래요. Work it, work it.
Work it. And last set of 8. Work it. Work it. Work it. And work it. Work it. Walk it up. Walk.
영상에 나오는 여자분들 몸이 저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Keep that legs going. Now go hands. That front pull knee. Pull.
한 손은 무릎, 한 손은 발목 쪽으로 가네요. 손이. 복횡근 운동에 좋겠다.
One more set of these. Come on, work those abs.
주먹을 세게 뻗으면 안 될 것 같아요.
Work it. Work it. Ready? Front squat. Go. 1. Squat.
스쿼트.
That's it. Come on. Give me that squat. You gotta drop that bump down a little bit lower. There you go. Work the bump.
힘들어, 힘들어.
Down a little bit lower. One more. Come on.
리듬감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That's it. Work it. Bring it.
이거 하면 싸움도 잘하나?
That's it. Work it. Circle, circle.
이거 하면 자꾸 코요테 생각나.
Circle. One more set. Circle, circle. Circle, circle. Pump those knees.
왼손 나갈 때 오른쪽 무릎 당겨주는 겁니다.
I don't hear nobody. You all sleeping on me over here. Come on. 7. All right. Let's jam. Go. Push. Pump it. Pump it. Pump it. Pump it. Pump it. Pump it. Pump it.
이런 발차기 할 때도 세게 차면 안 돼. 항상 무릎 나가니까.
2, 3, 4, 5, 6, 7. Last set.
와. <laughs> 여자분들이 저보다 더 잘해.
Count it. Let's go. Pump it. 1, 3, 4. Use that cardio. One more time.
1, 2, 3, 4, 5, 6, 7, 8.
Punches coming to your stomach like a punch.
복사근 운동하는 거네요.
Punches with your arms. Just like that, working those abs. Go. Tighten those abs up. Watch those hips. Go.
하체는 고정시켜 놓고
Work those abs. That's it.
팔꿈치도 고정이에요. 팔꿈치도 고정.
Working. Again. Go.
여기 운동하는 겁니다. 여기. 4, 5, 6, 7. 1, 2, 3, 4, 6, 7. 1, 2, 3, 4, 5, 6, 7. 50분 가량의 운동이 다 끝났고요. 도중에 카메라가 열이 받아서 꺼져 버려 가지고 한 3분의 2 지점부터는 녹화가 안 된 것 같습니다. 50분을 일반인이 다 따라한다는 거는 맘 먹고 하지 않는 이상 진짜 힘든 운동인 것 같고 장단점이 있는 운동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50분 동안 해보니까 운동시간 한 50분 했고요. 총 칼로리는 500칼로리 정도 소모했다고 나오고, 평균 심박수는 136 bpm 나왔고, 그 밑에 최고 심박수 보면은 160, 167 bpm까지, 코스 좀 잡아라. 아무튼 뭐 167 bpm까지 올라갔습니다. 저는 이거 애플워치를 완전히 신뢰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버피 100개 하는데 보통 알기로는 400칼로리 정도 소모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저희가 이제 버피 프로젝트 하면서 버피 100개 10분 정도 하잖아요. 근데 10분에 400칼로리 빼는데 지금 얘는 50분 운동했는데 500칼로리 뺐대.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애플워치 차고 버피 100개 해도 50칼로리밖에 운동 안 했다고 나옵니다. 50칼로리면 요구르트 한 개 요만한 거. 그거에 비례했을 때 예를 들어서 지금 버피 100개 하는데 50칼로리가 들었는데 얘는 지금 500칼로리를 소모했잖아요. 그러니까 딱 10배만큼의 운동 강도를 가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도 되려나? <laughs> 그만 강도가 높은 운동이었어요. 동작이 다양해서 재밌었고 전신 운동을 정말 다 골고루 넣어놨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았던 것 같고, 장점은 일단 첫 번째는 운동이 재밌었어요. 다양한 동작으로 해서 뭐 펀치 동작도 있었고 킥, 발차기 동작도 있었고, 뭐 이렇게 운동 중간중간에 계속 리듬을 이렇게 타야지만 동작을 이어갈 수 있게끔 동작을 잘 구성해 놓은 것 같더라고요. 두 번째 장점으로는 이제 전신 운동 부위별 동작들이 다 들어가 있었습니다. 뭐 펀치하면서 어깨도 쓰고 삼두도 쓰고 푸시업 동작도 있고 킥 동작도 있고 스쿼트도 있고, 진짜 뭐 하체부터 해가지고 상체까지 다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엄청 빠르진 않아요. 그러니까 약간 음악으로 비유하자면은 저 electronic 이런 거 들으면 막 두두두두두두두두 이런 노래 있잖아요. 그런 노래까지는 아니고 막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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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리듬으로 계속 운동을 이어가는. 그래서 평균 심박수 보시면 알겠지만 그 논문들 보면은 120에서 140 사이 심박수를 가지고 40분 이상 끌고 가면은 엄청 체지방 연소 효과가 좋다고 나와 있거든요. 단점은 팔꿈치가 팍 펴지는 동작이나 무릎에 무리가 가는 동작들이 살짝 보였어요. 그런 거는 좀 운동 좀 하신 분들은 본인이 이렇게 다 펴는 게 아니라 한 80% 정도, 90% 정도만 펴면서 요거를 좀 다 펴면 팔꿈치가 아플 걸 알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컨트롤 하실 텐데, 초보자분들이 만약에 그런 게 잘 습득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저 동작을 무작정 따라 하다가는 잘못하면 부상을 유발할 수도 있겠구나. 두 번째는 동작이 한 예를 들어 한 50가지 동작 중에 한 10개 좀 넘는 동작이 난이도가 꽤 있었어요. 그래서 완전 초보자분들이 따라하기에는 난이도가 살짝 있는 동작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보완하면은 좀 더 초보자분들이 더 쉽게 따라할 수 있지 않을까. 단점은 요 정도 두 개가 다인 것 같아요. 약간 관절에 무리가 갈 수도 있겠다랑, 그 다음에 좀 고난이도 동작들이 조금 조금 있다. 아무튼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 저도 어떤 되게 유명한 것들 아내가 몇 개 말해줘서 들어봤는데 무슨 티파니의 불탄 허벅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런 티파니 누구 운동이랑 요 빌리 부트캠프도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통해서 알게 된 거고, 한 번씩 주말 활용해가지고 제가 이런 이벤트성 유명한 동작들 따라 하면서 같이 체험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어요. 힘드네요. 지쳐요. 50분 동안 운동하니까 진 빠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빌리 부트캠프 1탄부터 너무 난이도가 높았어. <laughs> 이상 맨몸운동 HomeFitter였습니다. 감사합니다.